오늘은 미나리 오징어 무침을 하기 위해서 미나리 깨끗이 씻은 다음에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3, 4cm 정도 잘라줍니다. 물이 팔팔 끓고 있을 때 껍질 벗겨서 손질한 오징어 넣습니다. 이거 오징어가 작아서 3마리인데 큰 거는 2마리 해도 충분하거든요. 이렇게 골고루 한 번씩 뒤집어 주면서 딱 1분만 데쳐주세요. 너무 오래 데쳐도 오징어 육질이 질겨지거든요. 그래서 1분 데친 다음에 소쿠리에 건져 물기를 제거합니다. 그러면 아주 오징어가 부드럽고 맛있어요. 그 다음 양념 소스 준비합니다. 홍고추는 선택사항입니다. 굳이 안 넣어도 괜찮아요. 물기 제거한 오징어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.
간이 아주 딱 맞아요. 이제 담아볼게요.
미나리의 향긋함과 부드러운 오징어의 새콤달콤하니 엄청 맛있습니다. 밥 반찬으로도 좋지만 막걸리 안주로도 아주 최고예요. 완성입니다.